하나, 하나, 둘,
<laughs>
그 내 건데.
셋!
그 내 건데.
주운 거 주세요. 주운 빨리. 빨리 떨어진 거 빨리 줘 빨리. 쌤 너 자야 된다 빨리.
빨리.
<laughs>
하나, 둘.
근데 그 내 건데. 왜 먹냐, 신제이?
아, 아.
아야, 아파.
그냥 드려.
하나, 둘.
네! 이거 다 들고 가세요.
이제 안 먹어. 안 먹어.
쌤 이거 다 들고 가세요.
아, 그거 내 거야.
네. <laughs> 아기, 아기새 같아, 아기새. 맛있죠?
자, 안녕.
안녕.
<laughs> 내일 보자, 안녕.
아, 너무 웃기다.
<laughs> 두 번째 레이디 방에 왔습니다. 안녕. 아, 우리 수인이가 아, 저 잠자기 전에 오징어 먹고 자라고 오징어 칩 줍니다.
안녕.
오징어 칩 주세요. 얼굴 가리지 말고.
얘 지금 못생겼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안경 안경 깜빡이요.
음, 나는 우리 수인이가 제일 예쁘다 생각하는데.
예?
예?
어, 왜 다들 왜 그래요?
내가 먹을 뭔데요?
친구들이 왜 그래요? <laughs> 다들 잘 자세요. 안녕. 아, 이제 세 번째 레이디 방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 방은 저에게 뭐 맛있는 거 안 줍니까?
네.
아니, 간식 없어요.
아, 관심 없습니까?
저희가 먹어야죠.
알겠습니다. 네, 잘 자시고요.
켜는 거.
네, 한번 보여주세요. 오늘 산 판다, 판다 머리띠 보여주세요.
제 거예요.
짜잔.
아, 아 예쁘다.
제 거.
잘 자요. 안녕. 안녕. 아이고, 이렇게 인형 꾸민 데는 이 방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이거 뭐예요? 이거 오늘 산 거예요? 이존이는 이거 뭐예요? 오리는?
그죠?
네. 설마 이거 와, 근데 왜 팬다가 하나도 없어요? 니들은 팬다보다는 사파리를 좋아하는군.
이게 더 귀여워요.
<laughs>
쌤 이거 이거 얼마인 줄 알아요?
팬도 너무 음란.
얼마예요?
쌤 이거 삼만 구천 원이에요.
삼만 구천.
이거 꼭 잃어버리지 않고 포항까지 들어가길 바랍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 안녕. 바이바이. 내일 봅시다.
아!
<laughs> 안녕.